에, 지금 요, 요 잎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그죠?
음, 요거요.
예, 쬐끄만하죠.
예.
예, 요래 작단 소리는 지금 안 먹어요. 못 먹어요.
음,
왜 못 먹냐면, 예, 함수량 수분 부족으로 그래 된 거예요.
음,
요것들이 보면 요 잎을 이렇게 세우면 잎이 바짝 섰다는 거죠. 이렇게 섰다는 거예요.
음, 그렇지, 맞아.
이렇게 섰다.
예.
그러면 에, 수분이 많고 충분하면 이게 떼궁이 바짝바짝 서요. 딸기 떼가, 이게 딸기 줄기가 이렇게 이래 선대.
아, 아, 자루가, 예?
예.
아, 이,
예, 수직으로 쓴다고요?
예, 수직 이래 서고 잎은 요렇게 제끼지고.
아, 이게, 아, 맞아. 그, 이게 지금, 지금 내가 이걸 몇 번 하고 난 게는 이 대가 지금 썼어.
예. 예.
이, 이 누웠던 게 지금 썼어.
그렇죠. 예, 이래 서죠.
예, 그거는 맞아.
때가 이래 서고 지금, 그리고 여기, 여기 지금, 어, 요 잎도 보면 아직까지 이래 섰죠.
그거는 맞아. 예.
이래 섰죠. 근데 지금, 어, 때, 때가 지금 이래 설 거예요.
대가 그래, 대가 많이 들었었어요.
요, 요 쿨러가 돌렸으면 그 뭘로 돌렸어요? 물은 약대로.
이때까지 짐을 치다가 오늘,
예.
약대로.
어제, 어제, 어제 오늘 약 들어쳤어요.
약대로 쳤어요. 예. 지금 요래 수분 촉촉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지금 요게 이제 생기가 돌죠. 아니, 송잎이. 송잎이 생기가 조금 생겼죠. 송잎이 생기가 조금 생기. 여기 팁번 올라가다가 이제 안에 송잎이 약간 나부시 생기 생기는데, 그런다고 해서 지금 이 시는 지금, 어,
여기 팁번 한 개도 안 왔다.
팁 왔어.
어,
아, 우리 급여를 그리고 많, 많지는 않네.
많아요, 많아요.
어이구.
많이 있어.
어, 요게 이제 그게 뭐냐면, 어, 베드를 올해 처음 했기 때문에 뿌리에 산소가 많아서 조금 좋은 거예요.
예. 아, 아, 그 차이네.
예. 지금 우리 그 대표님 농장에서는 베드 현재 팔 년 됐다 그랬죠.
예. 예.
팔 년 되면 힘 없어요.
음,
그거, 그거나 이거나 별 차이 없었거든요. 그때는. 이것, 이것도 지금 그때 일하방 때 이마트잖아요.
예.
근데 그 베드도 일하방 때 잎이 좋았거든요.
예.
그런데 안, 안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 하우스는, 어, 그 뒤에도 그 잎이 그 계속 발생을 잘했어요. 키가, 어, 최근에 들어서 키가 급격히 줄었지, 그전에서는, 어, 잎의 개수로 보면 키가 어느 정도 크거든요. 그럼 함수량이 좀 있다 소리고. 그러면 그쪽에는 지금 우리 대표님 농장에서는 키가 급격히 확 줄었잖아요.
예. 예. 작아져.
그러면 환기를 너무 많이 시키게 돼.
한 개로.
딸기 심어놓고 그 크면서 일하방 이파리가 큼직해지고 나서 환기를 너무 많이 시키게 돼요. 그럼 지금 이제 요, 요런 것들 이제 팁번 어떤 거 있죠? 요쪽 요런 것들, 요쪽에 들 잎이 요런 것들, 그죠?
예, 예, 예. 예, 이거는,
잎이 탄 것들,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앞으로는 발생 안 할 거예요. 치유된다는 거죠. 그 지금 현재로는 어, 요런 것들은 이제 치유가 되겠죠. 요런 것들은. 요런 건 이제 더 이상 안 하는 건데 이게 너무 딱딱해요. 왜 딱딱하냐면 그 따글따글하대. 딱딱한데 지금 안에 이 송잎이 급격히 작아졌거든요. 그 안에.
예, 억수 작아요, 맞아요.
예, 쬐, 쬐끄만해졌거든요.
예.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 시가, 어, 이 시는, 어, 일 점 일을 주면 그러면 잔량 이 시가 뚝 떨어져야 되거든요.
예.
못 먹, 못 먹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 요거는 물 며칠 뿌렸습니까? 설탕물 시비
설탕물 시비 현재가 한, 건 세 번, 세, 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세 번, 칼라까지 한번 세. 어제 칼라 끝냈어. 한 번 했어.
칼라 끝냈어요.
칼라까지 한 번 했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조금 되겠죠, 이거는. 어, 이제부터는 나무 식물이 조금 말을 들을 거예요. 근데 안에, 안에 송잎은 말을 안 들어요, 아직까지. 송잎은. 에, 이게 저 왜 잎이 말을 안 듣냐면,
그러니까 어제까지,
여기에 이게 왜 안 듣냐면, 안에 이게 그 이제 요거 통통해졌거든요.
예,
요거는 송잎이 좋아지는데 왜 안 좋냐면 그 요 큰 잎들이 일을 안 해요.
예,
큰 잎들이 함수량 부족이 일을 안 해. 요 큰 잎들이. 큰 잎이 수분이 부족해서 딱딱하게 해가지고 굳어서 안 움직인다. 지금 이제 이 딸기 때가 쭉쭉 일어서고 꽃대도 바짝 들죠. 착 들어버리죠.
예, 예.
며칠 되니까 쭉 꽃대가 들고 이제 딸기밭에 들어오면 어 꽃이 보니까 저리 멀리 보면 꽃대가 탁탁 서 있죠. 하얗게가 꽃도 예쁘고.
예. 예. 꽃이 예쁘더라고, 본게.
예. 지금 이제 꽃대가 탁탁 들고 있어 영파 생기가 있잖아요. 여기 보면 딱 보면 며칠 전에만 해도 꽃대가 처지고 희득거리 향이 있죠. 꽃대가 처져가지고 잎도 처지고 꽃대도 처져버리고. 지금은 이제 쭉쭉 일어서거든요. 그 며칠만 더 가면 안에 송잎이 지금 밑에서 요거 손가락 한마디가 딱 붙어 있잖아요. 여기 쑥 올라올 거예요.
내 생각은 지금 이 대는 선능이 맞아요. 지금 이 누워 있다가 대는 선능이 느낌이 내가 그거는 느끼, 느껴졌어요.
이 때가 쫙 올랐어요.
이거는 딸기 싱거워요.
딸기 맛은 어때요?
지금 물 물러요 지금.
싱거워요? 아, 딸기가 물러요?
예.
그럼 어, 설탕 몇 그램이었습니까?
설탕 요 그 이거 할 때는 팔십,
예,
저거 그린 할 때는 육십.
육십 예.
예.
어, 똑같이 팔십을 올리세요. 그 지금 어, 저쪽 농장하고 다른 거는 이게 에, 잎 전체에 움직이지도 않지만 잎 자체가 얇아, 저것보다.
어, 팔십. 얇은 건 맞아요.
그리고 딸기밭에도 향이 없잖아요. 향이 없다 소리는 잎에서 만든 영양소 전부 다 딸기 다 못 보고 잎 속에 하나도 없어요. 색깔이 영 허옇게 이거는 누르기 허옇게.
예. 그.
여기
베드가 좋아가지고 일은 잘하고 있는데 이 좋았던 거는 한, 당, 아무것도 없어요. 통기성이 뿌리에 산소량이 많아서 일을 잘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이게 저기
주인이 일은 잘하는데 주인이 <laughs> 못 받쳐줘서 그래.
예.
이게 그때 응애 때문에 그래. 응애 때문에.
응해 온다고, 응해 왔다고 그 저 약을 쳐버리면 맹물 시비를 세게 하거든요.
예.
그러면 급격히 그 좋았다가 팍 나빠져요. 첫 번째 오늘 영해 약을 치면 한 이, 삼 일 며칠 좋아져요. 근데 두 번째 응해 약 치고 세 번째 응해 약 달아쳐버리면 좋았다 그 다음 팩 바로 나빠져요.
이빨에 영양분이 싹 다 내려가.
다시 이빨이 금방금방 말라 죽어요. 약해로 받은 게 아니고 잎에 있는 기존 있는 영양소가 이동을 해버린 거예요. 뿌리에서 오는 양은 부족하고.
여기도 아마 보면 응애약 치가지고 나빠진 사람 많을 거예요.
내가 이번에 그걸, 그걸 내가 사 일 만에 두 번 했거든. <laughs>
그, 그러면 어, 그걸 하는가 동시에 우리 황금알농법에서 골드그린 골드 칼라 쓰면서 거기다가 막 이으면 되거든요. 막 설탕 칠 때 응애약 있어도 되고 영양 따로 치면 이래 해버리면 어, 막 그 스무스하게 그냥 넘어가는데
음. 어, 단용으로 맹물로 가고 막, 이, 그, 응애약만 쳐피면, 뭐,
응애약만 이거 쳐보면 급격히 나빠져요.
이게 그만, 사점씩 비분이 내려가니까 안 좋아지네.
예. 응애약은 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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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하게 치잖아요.
그거 응애약이 아니고 저 밑에 저 응애약이라, 저 밑에.
항을 폈어요.
예. 그 이제 약을 피워.
아, 항을 폈다.
예.
항 편 거는 크게 그 이제 잎이 잎이 그 굳어갖고 안 움직여요.
장애는 그런 영향.
독해가지고.
아, 독해가 또 안 움직이네.
예, 잎에 이제 황을 저렇게 바닥에서 저, 저, 불을 피하고 저래 해버리.
황이 아니고 응애 약이라.
응애 양이야. 어, 약을 그 가스 피해갖고 가스 피해는 크게 많이 없을 거예요. 근데 물만 뿌렸다면 그 전에도 요랬다는 거죠. 지금 이제 요, 요, 여기 딸기는 지금 베드에 지금 환경이 좋거든요. 이게 지금 한번 더 깊이 꽂아 볼게요, 이거를. 까칠, 까칠 소리가 나야 돼. 이게 까칠, 까칠, 까칠한 소리가 나면 베드가 좋다 소리고.
진득하면은 그만 거기 있어.
어, 막 아까 그처럼 찰떡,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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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흙에 그 꽂는 것처럼 예쁘면 그 나쁜 거고.
진흙에 그만.
지금 바닥에, 바닥에 이 시, 저 물, 물은 수분 구십구 퍼센트 밑에 내려가니까 이 시가 일 점 일오 나오거든요. 그럼 일 점 일 조가 일 점 일오 나오면
한 개도 안 보여. 오히려 몸속에 그 내나오겠다. <laughs>
많이 못 먹죠. 그러면, 예, 딸기가 싱겁다는 거죠. 못 먹고 있어. 왜? 못 먹고 있는 원인은 잎 두께가 얇다. 원인은, 에, 베드를 처음 했기 때문에 뿌리에 수, 그 환기, 그, 저, 통기성이 좋아가지고 이런 잘했어요. 지 스스로 한 거지, 이건. 근데,
설탕물로 많이 쳐야 되겠다. 그 형님 보기.
음, 엽면 시비를 요거는 한 번에 한 번 하있어.
한 번에 한 번 할까?
예.
그러면.
설탕물 한번 뿌리고, 그 다음에 영양치고, 설탕물 한번 뿌리고 영양치고. 그 며칠
이
아.
딸기가,
이파리 자체가 영양분이 적으니까 빨리 공급을 시켜야 되겠다.
아, 그러면 설탕물 한번 치고 그린 치고 설탕물 치고 그린 치고 설탕물 치고 칼라 치고.
그래,
예.
예, 그러면 되겠네.
그래 해가지고 좀 당도 올라가면 이제 그거 띄면 됩니다.
당도가 올라간다 하는 거는 그러면 이파리가 그러면 좀 이런 좀 두꺼워졌다 느낌이 들.
두꺼워지고 부드러워집니다.
두꺼워지고 새, 좀 새까매지지.
두꺼워지고 부드러워지고. 그럼 당도가 올라가면 그거 바꾸면 됩니다. 잎이 두께가 너무 얇아서 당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요런 것들은 조금만 더 물 더 잘못 뿌리면 그 꽃잎알이, 꽃잎 있죠? 꽃받침. 꽃받침이 하, 말라버려요.
와, 예.
영양이 없으면 그거마저도 땡기가 그 열매도 이어.
아, 그, 아,
이거, 이건 잘못하면 꽃받침이 하얗거든요. 꽃받침 자체가 뿌옇잖아요. 지금 이거 마르고 있네요. 이 꽃받침이 마르잖아요, 이거.
그, 아, 예, 아, 예, 타네.
예, 예. 이, 이,
음, 이제
음,
이거 그,
이어서 안 오게 그만 이어 있는 영양분까지 가- 가가 땡기 피네.
예, 요거 물 뿌리면 꽃받침 싹 다 말라버려요.
음, 이거 맹물 뿌리 보면.
설탕물 써도 마찬가지예요.
어,
뿌리가 활동을 못하고 물을, 물로가 이동시켜버리면 맹물이 오는 거예요. 뿌리가 지금 아까 뽀얀 게 생겨야 되는데 뽀얀 게 안 생긴 상태에서 지가 물만 움직여 버리면, 에, 지금, 이, 지금 꽃받침 마르고 있어요. 꽃받침이 이거는 누래 얘가 엄청 얇죠.
예,
꽃받침이. 꽃받침 두께가 하나도 없잖아요. 요거는 조금 두꺼운 것도 있고 아닌 것들은 요, 요는 거 지금 타지에 타는 게 아니고 말라버린 거예요.
예, 예,
요는 거 지금 요는 건 꽃받침이 지금 마른 끝이 다 말라, 말라 들어가요.
예.
영양이 없으면 말라, 싹 다 말라버립니다. 한 방에 한.
그럼, 그러면, 그럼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그 방금 이야기지.
영양제는
골드그린 한 번 치고 설탕물 한 번 뿌리고 골드그린 하루에 한 번씩 번갈아.
어, 오늘 설탕물 치고, 내일 그린 치고, 오늘 설탕물 치고, 그린 치고, 설탕물 치고, 콜라 치고.
그렇죠. 그래 하면 이제 그래 하면서 조금 있으면 딸기가 당도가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뿌리도 생기고.
음, 어, 당도가 딸기를 따먹어보고 당도가 좀 높아졌다 싶으면은 이제 그러면 이제 두, 두 번으로 바꾸고.
예, 예. 예. 설탕물 두 번 뿌리고 영양 한 번 뿌리고 이런 식으로 바꿔요.
한번.
지금 이거는 맹탕이에요. 그럼 이거 저, 어, 이렇게 가르쳐 줬다가 잘못하면 딸기 꽃받침이 싹 다 말라붙어가지고 딸기 껌 안 줘요. 그 이 쿨러 돌리고 물 줬부터 이 딸기 꽃받침 싹 다 말라붙습니다. 잘 왔지?
음.
저거 안 왔더라면 쿨러 돌려, 쿨러 돌려, 그 쿨러 돌려, 쿨러 돌려 뿌면, 쿨러 돌려 뿌면 이거 한 방에 돈 열 몇천만 날라가 버려요.
아까 안 하시면 그래서 쿨러 우리는 쿨러 돌아가는데 형님도 쿨러 돌리피시뭐. 아,
그만큼 우리가 딸기를 보는 관찰력이 중요하다고요. 그러면 얘가 뭐가 필요한지 빨리 알아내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있잖아요. 우리 지역의 그 전체 기술력이 약해서 그래요.
그러면 날이 허리도 그만 치, 치도 상, 치도 상관이 없네, 그러면.
아무 관계 없습니다. 흐린 날이라고 해서 입, 입 속에 탄수화물 농도가 높으면 잿빛도 안 하고 흰가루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요.
어, 그러면 날이 맑거나 흐리나 비가 오나 섞으면 되겠네, 그러면.
당이 떨어졌을 때 안에서 옵니다. 관계없습니다. 관계없습니다.
하루에 한 번 더 그래 해갖고 그런, 그런 식으로 계속 나가야 되겠네요.
여기 땅바닥에 물이 철벅철벅 해갖고 장화 신고 다니기도 아무 관계없어요. 그러나 단 입 속에서 그 당분만 있으면 돼요. 탄수화물 농도만 높으면 돼요.
이 지금 당분이 영 없다, 그치?
예, 이건 이파리, 그, 이파리 누렇잖아요.
<laughs> 영.
힘이 없어가지고. 응애, 응애 문 것도 아닌데. 어, 그러냐면,
우리 우리 거는 그래도 새카마니까 이제 물로 돌려가 막 그 안에 영양분을 빨리 뿌리에 내려줘야 되는 입장이고.
그렇죠. 그거는 빨리 들고 이 돌리면 되지만, 이거는, 이거는 그래 했다가는 딸기, 그, 있는, 여기 있는 달린 딸기 싹 다 말라주고, 꽃받침 싹 다 주고.
이게
이렇게 이제 뭘 보고 알아야 되는데, 그럼, 그러면 천천히 가면 괜찮은 일을 갖다가 저가 괜히 어서 쿨러 돌리라 해가지고 저 집하고 똑같은 게 아니거든요.
상황이 틀리.
완전히 달라요. 이거는. 이 집에는 딸기가 보면 그 꽃받침이 누리끼리하게 이제 꽃받침 자체에서 어, 일하방 딸기 같을 때는 꽃받침이 새카맣죠. 그 이파리 꽃받침 잎이. 그럼 이건 어떻게 누르애가 막 종이잭처럼 얇, 얇아 보이잖아요. 달라요.
맞아.
이 달린 거 이거 보면 이거 누르니 하나도 힘이 없잖아요. 이게.
근데 꽃, 꽃도, 꽃도 영 적고, 이 꽃대도 약하고,
지금은 엽면시비 몇 번 했다 꽃대는 바짝바짝 들고 있잖아요. 여기서 먼 데서 보면 여기 꽃대가 탁 들어버렸죠.
원래.
딱 들고 힘은 생겼는데 이게 전부가 아니다. 그래서 어, 딸기 뿌리가 이러려고 오다가 꽃대 쪽으로 영향을 다 줘버리고, 지금 이건 보면 그 저 딸기 그 한 폭에 꽃대가 지금 세 개 가지가 붙어 있어요. 이게 세 개 붙은 것들 많거든. 가지가 벌려지고 세 개, 아니면 세 개, 두 개. 꽃대가 지금 세 개를 붙어가 이, 이게 어떻게 밀어내냐고요. 설탕 한 번, 영양 한 번, 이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붙었어요. 이거 꽃대가. 꽃대가 다섯 개 붙었어요. 이, 이거 한 폭에 꽃대가 다섯 개 붙었는데 이거 어떻게 살아남게? 이, 이거는, 이건 전부 다 못 살아남. 이 물 뿌리 보면 꽃대, 꽃받침이 싹 다 말라버려요. 영양이 작아서. 꽃대 다섯 개 붙어있는 건 내가 잘 못 봤는데. 이거는 멍청이 되기는 앞에 멍청이 되고 없어지긴 없어지는데, 아무리 없어지도 그렇지 꽃대가 다섯 개 나오는 게 있어요. 이렇게. 꽃대가. 거기 여기 보면 꽃대 두 개짜리가 많아요. 세 개짜리도 많고.
예.
그럼 이거 육모 키울 때 좀 그 어떤 뭐 저 고온을 먹거나 그런 어떤 게 있다는 거죠. 육모 키울 때. 안 그러면 정식하고 좀 삶았거나.
정식하고 이게 안 커갖고,
예.
안 커갖고 얘를 무세요.
그렇죠. 그, 그때 한번 삶았거나 고온 먹거나 뭐가 있어요. 정식하고 난 다음에 장애를 받아서 그래요.
근데 이게 안 커, 이게 억수로 안 컸거든. 그래, 이게 한, 한 달 보름, 그건 한 두 달 다 돼가 깨어났어요, 이게.
예, 그, 그때, 에, 깨어나게 만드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 잎에 영양 주고 물 뿌리고 영양 주고 물 뿌리고 그렇게 해요.
인자, 인자는 이제 그런 거 이제 해결하겠대. 이제 유튜브를 얼마나 봤던지.
이제 이해돼. 에,
그때 그거만 해주면 일단 빨리 크고 이 꽃대 많은 걸
예, 예, 양 얼마나 해요. 그리고 딸기 하우스에는 장화 신고 다니면 일 등이다.
<laughs> 집도에도요.
그대, 예.
어.
아니, 그, 저, 이게 양액 재배, 이거 우리 베드 해놔도 장화 신고 다니 딸기 따야 돼. 그래야만이 그 딸기 잎이 그 잎 자루가 안 짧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저, 여기 옥종 지역에서 이하방 갔을 때 구정대에 대해서 딸기가 이파리가 큰 이파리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렇지. 싹 다. 한 거의 막 백 퍼센트 다 그렇지. 그게
쿨러, 쿨러를 갖다가 돌려놓고 안 쓰고 있으니까 그렇죠.
이빠이 미고 막 물도 이빠이 주고 해야 되는 게라.
그렇죠.
예. 그래 해야 아 딸기 좀 했다 그런 게지. <laughs>
지금 방식은 우리가 에, 안에 송잎이 없잖아요. 거의 조그만 요만한데.
음.
지기라게 그봐 지 지새끼 기만 한데 뭐.
이걸로 가지고 기, 기, 지금 어, 저쪽 게 딸기는 살리면 이쪽에 살, 이제 대표님 거는 괜찮지만 요 대표님 거는 지금 어, 딸기도 제대로 오른 거 못 따먹어요. 이대로 제가 안 왔더라면 못 따먹죠 이거. 뭐 쬐매는 거 이거 뭐 그 꿀밤 막 산 것들을 뭐 도토리.
지금 이, 이 자체도 그럼 다 자꾸 저하가 대비된 게 그지.
그렇죠. 더 나빠져요. 근데 위에 요 잎을 요 면적을 잡아보면 얼마 안 되거든요. 조그만 하거든요. 요거 갖고 뭘 하냐, 이파리 면적 안 돼. 이게 베드가 흔하잖아요. 베드가 빡빡해야 되거든. 잎이 많아가지고 베드가 빡빡한 베드, 베드가 안 보여야 되거든요. 그 베드가 흔하잖아요. 이 딸기 정식이 잎갈이 난 거 정도밖에 안 되거든. 그럼 이, 이 밑에 있는 딸기를 어떻게 먹이 살리냐고요.
이번에 와갖고 다 띠뿌나 그래, 그래.
그거 어때? 돈을 잡아 떼비시게 그렇지.
이파리를 떼는 순간에 딸기가 두 개, 세 개씩 가요. 그리고 뿌리가 일을 안 해요. 처음에는 딸기 잎을 떼고 나면 처음에 송잎 나올 때는 조금 좋게 나와. 며칠간. 그 한 며칠, 한 일주일도 안 가요. 그러고 나면 이제 뿌리 쪽에 내려가던 영양소 다 써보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위에서 내려가는 게 없기 때문에 예, 급격히 나빠져요.
아, 뿌리가 저하 대비니.
그렇죠.
아.
지상부에서 내려가야 뿌리가 활동할 건데 딸기 잎을 갖다가 깔기는, 깔기지 말아야 된다. 깔길 정도의 농사는 실리가 없다는 거죠.
그럼 봄에도 안 깔게 되겠네.
봄이고 여름이고 일 년 내도록 그래야 돼.
될 수 있으면 말란 거면 떼내.
말랑은 떼야 되지만.
그걸 갖다가 가만둬도 괜찮아요. 왜 괜찮냐면 그게 그 잎에 탄수화물 농도가 높으면 딸기 잎이 남은 게 참 있어도 병 안 해요.
그럼 모종 육묘할 때 그나마 그 저 탄저도 그러면 거의 영양실조에서 오는 게지.
그건 저 질소 과다죠.
질소 가다.
질소 과다예요. 질소량을 빼려고 하면 그 이제 가리양을 늘려버리면 에, 질소가 있어도 가리양이 줄은 걸로 돼요.
그럼 가리를 많은 걸 쓰면 되겠니까?
가리가 좀 많은 걸 쓰고 어, 낮은 걸 쓰고 어, 가리를 살펴주면 되죠.
질, 질소가 낮은 거를. 아, 옆면은.
그렇죠.
내는 내는 우리 지금 하는 거 설탕물하고 가리하고 그
예. 그리고 설탕물하고 가리하고 써주면 괜찮죠.
내는 뭐 그 그린하고 골드 뭐 칼라하고.
예. 그 이제 잎이 예, 많이 영양 좋게 할 필요 없거든요. 그리고 조금 쭉 캐왔다가 처음에 일제 바짝 캐왔다가 칠월달 때부터 바로 떨어버려요. 영양을 바로 떨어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칠월달부터는 뭐 꽃는 문화 들어가야지.
음, 아, 칠월 달부터 비료를 끊어보라.
비록 칠월달 들었으면 그 전에 바짝 캐가지고 뚝 떨어버려요. 그 전에 이실을 올리가 키우다가 한 일 점 오 정도는 이래 올리가 키우다가 일 점 오로 올리고 엽면 시비하고 영양 뿌리고 해갖고 쭉 키우다가 그냥 바로 이실을 떨어버려요. 떨가쁘고 그때부터는 어, 엽면 시비 가리만 농도를 많이 해가지고 날씨가 오후에 늦까치면서는 가리를 뭐 삼 킬로그램 정도까지 써도 괜찮아요.
음.
물 한 마리, 물 오백에 가리를 써, 빨리 써가지고 잎을 노랗게 바로 만들 거예요.
음, 근데 그때부터 이제 분화를. 음,
그래가지고 깔짝깔짝깔짝 때려가면 까매지지 않고 노라, 노릇노릇하게 살짝 살짝 때려가면 돼요. 아, 여기 조금 영양이 부족하다. 그럼 엽면 시비에 에, 골드 칼라나 그린 이어주고, 그 다음 설탕 이어주고 살짝 살짝 때려가는 거예요. 살짝 살짝 올라가지 말고 고래 때려가는 거예요. 고래 때려가가지고 어, 베드에 이시만 확 떨어보면, 베드 이거 딸기 뽑아낼 때, 딸기 좀 마, 마칠 때 돼서 그, 그, 저 맹물을 공급하고 엽면 시비하고 물 뿌리고 해가지고 뿌리를 확 발달시키가 이 있는 거, 이 씨를 뜯어. 그리고 정식할 때는 어, 절대 영양 주지 말고 맹물 줘가지고 꽃눈 분화가 확인이 돼야 된다. 정식이 하는 건 관계없어요. 언제 하든 간에 배지 이시만 떨어 놓으면
그러면 저기 정식을 하고 보통 한 사십 일 돼야 일화방이 나오, 나오잖아.
꽃눈 분화만 확인되면,
근데 그래 하면 이제 그 해명을 봐갖고 이제 그걸 그런 해, 그걸 하긴 해야 되겠네.
아, 기술센터 가면 해주잖아요. 확인하고 난 다음에는 이 씨를 올리고, 어, 엽면 시비, 에, 그때, 에, 골드 그린이나 골드 칼라 쓸 때 설탕, 염화가리를 한, 그, 저, 사십 그램씩 쓰면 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비료 올리고 사십 그램은 그럼 지금하고 똑같은 현상이네.
네.
아, 더 올려도 돼. 팔십 그램 썼대. 팔십 그램 써서, 어, 뭐, 이하방까지 확인했대요. 팔십 그램 써가 이하방이 확인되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어, 이, 그 다음부터는 다 설탕을 사, 염화가리 사십 그램 떨어야 돼. 그 설탕도 생식기능을 가지고 있고, 염화가리 더 생식을 더 많이 가지고 있고, 딸기파리 노란 거 치고 꽃대 안 오는 건 하나도 없어요.
음, 아, 그래, 맞아. 그게 좀 약해 받아놓으면 이제 그런 게 꽃대가 빨리 나와. 그게 렌즈 본 게 꽃, 꽃이 빨리 나오고 잘하더라고요.
네, 뿌리 파리가 먹거나 뭐 노랗탱탱한 거 치고 꽃대 안 나온 거 없습니다.
음.
딸기 우리가 심어가 죽는 거 치고 꽃대 안 나온 거 없었겠네요. 뽑아내버리는 거 치고는. 그 저 뭐에 저 뿌리 파리나 뭐나 뭐, 뭐 짝귀가 들어서 사는 거 치고 꽃대 안 나온 거 없다는 거죠. 예, 그거는 병이 들어가 힘이 없는데 전부 꽃눈을 다 했다는 거예요. 힘이 약하니까. 그럼 잎에 그 질소기만 떨어뜨리면 되거든요. 잎 속에. 그럼 생각이 바뀌어요. 잎 속에 질소만 늘어나면 행동이 또 바뀌고. 지금 요거는 어, 위험 단계 중에서 엄청나게 위험한 단계입니다. 딸기를 맹탕, 이게 꽃받침이 다 마를 단계 왔으니까. 꽃받침이 타는 게 아니고 영양 부족으로서 어, 딸기가 그거마저도 못 피고 얘가 사는 목적이 딸기를 익히어서 씨앗 번식하는 거예요.
정조. 정조.
예, 종족 번식.
정조.
그런데 그 영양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꽃받침이고 뭐고 내가 아무거나 영양이 다 땡겨 써버려요. 그럼 제일 가까운 게 꽃받침이잖아요. 일화방 때 꽃받침이 색깔이 완전히 잎이 진한 청색이죠. 꽃받침 자체가. 근데 지금 이거는 완전히 맹탕이라 아무것도 없어. 노래 지금 타고 말라 죽고 있어. 지금 조금 더 하면 하얘져요. 뽀얘진다고.
일단은 형님 볼 때 이제 이게 영양분을 이파리고 뭐이고 막 닌길로 달아놓고 살아야 되겠다. 지금 <laughs> 내가 볼게. 그래야 이게 정상으로 되겠고.
엽면 시비를 이렇게 처방 잘 안 해요, 제가.
예.
이거 처음이에요. 딸기 이렇게, 이렇게 영양이 왕창 완벽하게 없는 것도 처음 보고. 제가 딸기를 몇 년을 다뤄봤지만 이렇게 완벽하게 영양이 없는 거 처음 봐요.
이게
지상부에는 영향이 없지 베드에서는 비료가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있네.
예, 베드에서는 비료가 뭐 일 점 일 점 일오가 있는데 베드에는 비료가 많이 있어요.
한 개도 안 보이지.
준 거를 하나도 못 먹고 있다. 왜 못 먹느냐? 잎 두께가 얇았어. 이제 이해되지? 예.
아, 이게 이제 지가 이제 배가, 배가 커야 되겠다. 배가 작은 게 조금 보면 못 땡겨 올리네.
잎이 새파랗게 있어도 딱딱하잖아요. 뭐, 얇아가지고, 요거는 그 뼈만 남았다, 뼈만. 뼈만. 앞에 세포에 살찐 건 없고, 뼈만 남아있, 뼈만. 뼈다구만 남아있다고. 완전히 뼈, 그, 뭐, 물고기 살 빠진 거 잡으면 대가리만 크게 하고, 뼈다구 있는 그것식으로.
<laughs> 맞으니까 그 빼매도 등들이 갈비, 갈비 배가 이게 앞뒤에 갈비 배가 갈비.
예, 이, 이건, 이건 이제, 이거 아까 그거는 만지면 도도마닥하고 제가 뭐 말하는 거 있지.
예.
이거는 만지면 완전 뼈다구 잡히는 거죠. 뼈, 뼈만. 뼈만 잡혀.
일단
잎, 잎이 살이 찌면 앞이 살이 찌거든요. 완전히 살이 빠지고 없어요. 그 지금, 어, 엽면 시비를 그렇게 하면 금방 깨어납니다. 또, 나 살리는 것도, 어, 제가 가르치는 데 하면 살아나요. 그리고, 어, 그, 이시 측정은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 원칵 못 먹어갖고 이거는 뭐 바닥으로 기어 들어가 버렸잖아요. 지금 며칠 전에만 이 딸기가 퍼져져 있었겠네. 완전히.
이렇게 깔아졌던 게 이야기.
완전히 깔아져 퍼져 있어. 지금 엽면시 며칠 전에 삭가 일었었죠.
일어섰는 거는 맞아.
그렇죠. 일었었죠. 꽃대도 전에는 빨로 쳐져 있다. 지금 꽃대 다 바짝바짝 들어있고. 며칠만 잘 하시면, 어, 뿌리 내림하면 이제 비료를 가져오면, 에, 비료만 가져도 소용없어요. 잎이 소화 능력이 없어요, 지금. 너무 바짝 마른 사람, 그 뭐 돼지고기 소고기 먹으면 설사하잖아요. 얘도 지금 설사는 하면 그 팁번으로 봐야 되는데, 에, 그 팁번은 되지 않는데, 비료를 가져와도 금방 소화 능력이 없어요. 너무 잎이 갈비만 남았어. 살이 빠져버렸어.
하여튼 에, 오늘 그 제가 왔을 때 이렇게 크게 그 이런 이야기를 해줄 수 있어서 저는 좋아요. 근데 잘못 배우고 유튜브 상에 대충 보면 물 뿌리고 간단하더라고 한 방 대들면 요거는 훅 가는 거예요.
진짜 걸려요.
예.
어,
이렇게 심각한 걸 갖다가 여기 딸린 딸기가 양이 얼마예요 지금? 어마어마한 양인데 엄청나게 달리는 딸기는. 근데 동글동글하게 여기 맛있게만 되면 요거는 돈 주거든요. 근데 지금 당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익도 안 하고 맛도 없고 무게도 안 나고 꽃받침도 말으려고 살살 시작하고 있고 천만다행입니다. 앞으로는 어, 요런 걸 사진을 찍어 보내줘도 제가 어, 판단할 수 있거든요. 에, 아마 옥종에 그 여기 저, 저하고 연계가 돼서 앞으로 그 뭐 농협이나 작목반이 되면 제가 한 번씩 와가지고 이게 저 돌면서 어, 농가마다 컨설팅 해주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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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와, 와서 그 차비 달라 사는 안 하고 밥 사달라 사는 안 하고 술 사달라 사는 안 할 테니까 제가 어디를 가도 강사료 안 받고 아, 그 차비 안 달라 그럽니다.
예,
그 저 제주도 가서도 공자를 가르쳐 주는데 하여튼 그 제가 그 어떤 것도 부담 안 줄 테니까 와서 그 저, 저 자리만 깔아주면 제가 와서 다 가르쳐 줍니다. 요번에 이제 오늘 십오 일이면 며칠 있으면 코로나 완화되면 그때 그 어떤 일정을 잡아주시면 며칠 내로 또 다른 데 또 강의하러 가요.
예, 예.
지금 저는 그쪽에 가면 뭐
지금 이걸 막 하루하루 매일 그런 식으로 해갖고 사진을 찍어 다시 한번 보내드리고.
예, 살아내면 이제 살찌가 폰할 겁니다. 하여튼 오늘 그 와가지고 이런, 이런 걸 보여줘서 천만 다행입니다.